안녕하세요, 김성택입니다. 오늘은 펜션 매입 절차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펜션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앞선 영상에서 소개했다시피 운영될 펜션의 컨셉이 적합한 건물인지, 위치는 좋은지, 시설들이 온전한지 등을 체크하면 됩니다. 좋은 펜션인지 아닌지는 꼼꼼하게 체크해보면 알 수가 있겠지만 아쉽게도 초보 사장들이 매수하는 펜션들을 보면 좋은 펜션과 거리가 먼 펜션을 계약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성급한 결정은 좋은 결과를 낳지 못하기 때문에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펜션을 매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답사입니다. 하지만 애매한 펜션들을 매입하는 사람들을 보면 단 한 번의 답사로 펜션을 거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거래 당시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성급한 결정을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보통 매입을 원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매도자 측은 빠른 거래를 하기를 권합니다. 현재 펜션은 아파트나 일반 주택들에 비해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매도자나 중개자는 해당 건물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빠른 결정을 하라고 재촉합니다. 진짜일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그런 인기 있는 매물은 여기저기 공개돼서 일반인들이 쉽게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매수자는 시간적으로 압박을 받다가 잘못된 결정을 하기도 하는데 결과적으로 잘못된 거래를 마친 펜션 사장들은 당시 내 눈에 콩깍지가 쓰였다라고 말합니다. 천천히 여유를 갖고 펜션을 살펴봐야 합니다. 매입할 펜션을 결정했다면 그 이후는 부동산 중개사가 꼼꼼히 체크해주고 매수 과정 절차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도 계약 당사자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구입하려는 부동산의 권리관리, 즉 계약 당사자가 소유권을 가진 사람인지를 확인해야 되고 매매 계약서에 매매 목적물, 매매 대금, 대금 지급 일자, 부동산 소유권 이전 일자는 꼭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거래가 진행되면 부동산 중개사는 부동산 등기 기록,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 등을 확인하면서 사실과 같은지 위험 요소 등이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도움을 주는데 이는 안전한 거래를 위한 확인 절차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 매수 예정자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입니다. 앞서도 소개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열람해서 해당 지역 내에서 제한되는 행위와 해당 지역에 앞으로 진행될 개발 계획 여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는 해당 시, 군, 구청이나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홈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아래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펜션을 매수해서 운영할 예비 창업자분들이 안전한 거래를 통해서 계획적인 펜션 창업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